경우에는 카드를 뒤집어 보면 이 부분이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그네틱으로 읽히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도 카드기 본체에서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멀티패드에서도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보여드릴게요. 먼저 카드를 카드 단말기 본체에 한번 꽂아 볼게요. IC칩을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금액을 누르라고 하겠죠. 금액을 5,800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긁어주세요 하는 멘트를 하죠. 여기에 카드를 꽂아서 끼워서 결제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카드를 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마그네틱을 3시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끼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읽혀주면 됩니다. 읽혀볼게요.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금액은 6,000원 해볼게요. 결제가 됐죠. 이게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이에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자, 확인해 보십시오. 6,000원 그리고 결제 날짜 12월 1일 승인 번호가 나와 있죠. 자, 입력 버튼 눌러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자, 카드 단말기 본체에서 마그네틱 결제하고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는 멀티패드에서 마그네틱 결제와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꽂습니다. IC칩을 밑으로 가게 해서 꽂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4,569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자, 뭐라고 뜨나요? 마그네틱 카드로 읽혀주세요 멘트를 하면서 소리를 내죠. 그러면 카드를 빼십시오. 뺀 상태에서 마그네틱을 6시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끼웁니다. 여기에. 끼운 다음에 긁어주면 돼요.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자, 취소하는 방법 취소. 자, 1번 직전 취소겠죠? 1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4,569원입니다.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자, 원하면 선택. 입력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하시면 취소가 되겠죠. 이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과 취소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까지 NPC-1000 모델 본체를 통해서 마그네틱 결제하고 취소, 그리고 멀티패드 키스 NK2500QN을 통해서 마그네틱 결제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